안녕하세요. 지난 시간에는 우리가 매장하다는 뜻의 단어 inter에 대해서 공부를 했고요. 그 예문을 들면서 우리가 이제 그 예문상에서 Arlington National Cemetery, 자, Arlington National Cemetery, 아링턴 국립묘지에 관련돼서 그 내용이 나왔기 때문에 아링턴 국립묘지에 나와 있는 그 표지판에 대해서 한번 이렇게 띄워봤습니다. 그 표지판 그 내용을 보면, 자, welcome to, 자, welcome to 하니까 우리는 이제 환영합니다 이렇게 얘기하지만, 자, well이 뭐 잘이라는 뜻 아닙니까? 자, 잘 뭐 이런 뜻이기 때문에, 자, come은 자, 오다는 뜻이니까 잘 오셨습니다 뭐 이렇게 이해하는 것이 더 자연스러워 보입니다. 자, 우리 welcome to 동막골 생각나죠? 자, 잘 오셨습니다. 어디에? 자, Arlington National Cemetery에, 아링턴 국립묘지에. 자, 이곳은 어떤 곳입니까? 자, 우리나라의 가장 신성한 그 지역이다, 장소다 이런 뜻이죠. 그렇기 때문에 어땠습니까? 자, 행동거지를 conduct yourself 잘 해주세요. 자, 위엄과 그 존경심을 가지고 at all times 항상. 자, 그리고 기억해 주세요. 뭘? 자, 이곳은, 이들 장소는 자, 신성한 곳이라는 것을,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방금 전에 우리 welcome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요. 자, welcome에 대해서 조금 더, 자, 다른 어떤 단어들을 더 알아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서 부연 설명을 하겠습니다. 자, 우리 well이라는 말은 우리가 잘이라는 뜻이기 때문에, 자, 잘, 자, 존재해가는 것, 살아가는 것, 이런 걸 well-being이라고 우리가 얘기하죠. 또 어떤 게 있습니까? 자, 영어의 이 fare라는 그런 그 뿌리말 같은 경우에는 이 가다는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자, ferry boat 할 때 그 ferry 이런 가다, 운반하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요. 자, welfare는 뭐 어떤 의미인 것 같습니까? welfare 여기 복지라고 적어놨는데, 자, 잘 살아가도록 하는 거. 자, 나라는 어떻습니까? 국민들이 잘 살아가도록, 그리고 회사는 회사원들이 잘 살아가도록 이 신경을 쓰는 것이 그 복지 아니겠습니까? 근데 또 재미있는 것은 이 fare하고 well을 살짝 바꿔놓으면 이제 farewell이 됩니다. 이거는 이제 작별 인사가 되는데요.
자, 여러분도 한번 손을 흔들어 보세요. 손을 들고 자, 가라, fare, 잘 하면서 이렇게 손을 흔들면서 작별 인사를 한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자, 가라, 잘. 자, 잘 가라는 뜻이죠. 자, 그러면서 자, 작별 인사를 우리가 하게 됩니다. 이제 farewell이 나오니까 자, 이 유명한 이 소설이 생각납니다. 자, 헤밍웨이가 쓴 소설인데요. 한번 헤밍웨이가 쓴 소설의 그 저기 첫 번째 출간한 초판본 그 오리지널 그 커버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A Farewell to Arms 이렇게 적혀 있고요. 자, 이 작가는 Ernest Hemingway가 되어 있습니다. 자, 1차 세계대전을 그 배경으로 해서 이 간호사와 자, 군인 간의 어떤 그 사랑에 관련된 그러한 내용이 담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거 우리 한국말로는 이걸 뭐라고 지금 번역을 했습니까? 자, 여러분들 생각 혹시 나시나요? arms는 무기인데요. 자, 한국에서는 무기여 잘 있거라 뭐 이렇게 이제 번역이 돼서 나왔습니다. 근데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farewell은 저기 잘 가란데 잘 있거라는 아니지 않습니까? <laughs> 그래서 자, 무기여 잘 가라 이렇게 하는 것이 저기 영어다운 그런 인식입니다. 자, farewell은 자, 인사하는 거죠. 야, 잘 가라. 누구한테? To you. 너 잘 가라는 뜻이고요. 그래서 여기는 무기야 잘 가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무기가 잘 있고 내가 가는 것이 아니고 무기 네가 잘 가라는 뜻, 그런 뜻 아닐까요? 자, 그 차이가 큰 차이는 있는 건 아닙니다만, 자, 영어와 한글 사이에 약간의 그 의미상의 또는 이 인식상의 그런 약간의 그 뉘앙스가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 이런 점에서 한번 딱 감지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 내용을 더 이제 영문장을 잘라서 차근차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방금 전에 자, 잘 오셨다. Welcome이죠. 어디에? 자, 아링턴 국립묘지에 to Arlington National Cemetery. 자, 이곳은 우리나라의 가장 신성한 곳이죠. Our nation's most sacred shrine. 그러니까 어떻습니까? 행동거지를 잘해주세요. Please conduct yourself. 자, 뭘 가지고 있어요? With a dignity and respect. 존경심을 가지고. 그리고 기억해 주세요. 자, please remember. 뭘 기억하라는 거죠? 이곳 장소들이 these are hallowed grounds. 자, 신성한 곳이라는 사실을. 자, 우리가 welcome에 대해서는 방금 알아보았고요. 자, 여기 빨간 글로 제가 respect라고 적어놨고 그 다음에 hallowed라고 이렇게 적어놨습니다.
우선 respect에 대해서 부연 설명하겠습니다. 이 re는 다시라는 뜻이고요. 이 spect는 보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자, 다시 볼 정도로 그 존경스러운, 그러니까 얼마나 존경스러우면 다시 보겠습니까? 그래서 respect는 이 존경하다 또는 존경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spect와 관련돼서 기타 자, 이 뿌리말을 이용해서 어떠한 말들을 더 우리가 알아볼 수 있는지 간단히 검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스펙트럼이란 말 들어봤죠? 야, 빛을 자, 그 비추면 빛을 딱 통과시키면서 여러 가지 이걸 보여주는 그 스펙트럼이라는 것이 있고요. 이 스펙트럼이 이제 그래서 빛을 우리가 여러 개를 잘 분석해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스펙트럼 이 사이에 이 안에는 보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aspect 할 때, 자, spect가 보다는 의미고요. 저 요 as가 들어가 있는 이 as는 어떤 to라는 뜻입니다. 자, 어떠한 측면을 본다, 어떠한 면을 본다고 할 때 그러한 측면을 얘기합니다. 경제적인 측면, 사회적인 측면 할 때 aspect는 그러한 측면을 얘기합니다. 어떤 건물의 어떤 측면, 측면도 뭐 이런 걸 얘기하기보다는 어떤 사회적인 한 어떤 면, 그 단면 이런 걸 얘기하는 걸 얘기하고요. 이 circumspect 할 때 이 circum은 이 주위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circumstances 하면 이제 이 상황을 얘기하죠. 이 주위에서 이렇게 이루어져 있는 그러한 상황을 얘기하고요. 이 circumspect는 이제 주위를 이렇게 둘러보니 얼마나 신중하겠습니까? 자, 이쪽 저쪽을 잘 둘러보면서 이렇게 행동거지를 한다고 생각해 볼 때, 자, circumspect는 예, 신중한 그런 의미를 우리가 쉽게 유추해 볼 수 있을 겁니다. expect 할 때 이 ex는 자, 밖이라는 뜻입니다. 자, spect는 보다는 뜻이었기 때문에 자, 우리가 밖을 이렇게 내다보면서 자, 뭐 좋은 일이 생기나 안 되는 생기나를 기대하는 거죠. 뭐가 나한테 오는가 안 오는가를 기대하는 거. expect. 자, 기대하다. 자, inspect는 in은 아닙니다. 안을 살펴보는 겁니다. 자, 안에 뭐가 잘못된 것이 있는가, 자, 뭐 부족한 점이 없는가를 이렇게 면밀히 살펴보는, 자, inspect, 검사하다 이런 의미가 있고요. inspector 하면 검사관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Introspect 할 때 intro는 안쪽의, 내면의 뭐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고요. 반대로는 extro라는 그런 개념의 그 어근이 있습니다. 그래서 introspect는 자기 내면을 이렇게 바라보면서 반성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성찰을 하는 거고요. 또는 자기 스스로 이 반성을 하는 겁니다. 내성한다. 그런 의미를 이제 introspect라고 얘기를 하고요. 자, prospect는 자, pro는 자, 앞으로 이제 spect는 보는 거기 때문에 어떠한 전망 그런 걸 얘기를 합니다. 자, retrospect는 retro는 이 뒤를 얘기합니다. 자, 뒤를 보면서 이 회한을 갖고 후회를 하는 것을 자, retrospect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 다음에 suspect는 sus는 자, 이 sub 할 때 그 sub와 같은 말입니다. 그래서 subway 하면 어떻습니까? 자, 이 지하철을 얘기하죠. 또는 그 marine이 이제 바다의 해양의 뜻인데요. Submarine 하면 그 바다 해양 밑으로 다니는 거니까 자, 잠수함을 얘기합니다. 이 suspect는 아래라는 뜻인데요. spect는 보다는 뜻이기 때문에 아래를 보는 사람을 얘기합니다. 자, 경찰관이 자, 사람들이 여럿이 있는 가운데서 자, 돈 훔친 사람 나와 자수해 라고 얘기를 할 때 도둑이 제발저리다고, 실제로 돈을 훔친 사람은 자, 죄가 좀 있어 보이는 사람은 경찰관 눈을 제대로 안 보고 밑으로 깔아서 보면서 자, 슬금슬금 눈치만 보는 그런 사람이 범죄 용의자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suspect는 그 범죄 용의자를 얘기를 하고요. 여기에서 suspicion 하면 의심 또는 suspicious 하면 의심스러운 이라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Perspective는 per는 이제 완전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spect는 보는 거기 때문에 완전히 통과해서 보는 거, 투시도 또는 어떤 목적 뭐 이런 걸 perspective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이거에 관련돼서 자, 한글 뜻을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spectrum은 스펙트럼이라 했고요. Aspect는 측면이라고 얘기를 했고요. 그 다음에 circumspect는 신중한, 그 다음에 expect는 기대하다. 자, inspect 검사하다, introspect 스스로 반성하다, 내성하다 뭐 이런 뜻이 있고요. Prospect 전망, 가망 또는 retrospect 회상, 회고, suspect 용의자, 그 다음에 perspective 관점 또는 원근법, 뭐 투시도 뭐 할 때 그런 perspective 뭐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 그 밑에 보니까 자, hallowed라고 할 때 이 단어가 자, 이 유사하게 좀 다른 단어하고 좀 이 혼동이 될 수가 있는데요. 그 차이점을 알아보겠습니다. hallow라고 할 때는 우리가 할로윈에서 그 어원이 같이 사용되는데요. 자, 신성시하거나 또는 자, 어떻게 따로 이렇게 놓아두는 겁니다. 어떤 걸로? 이 신성한 곳으로 해서 이렇게 따로 지정해 두는 것을 얘기하죠. 그래서 신성한 곳이다. 자, 근데 A를 O로 바꾸면 hollow라는 그런 형용사로 자, 어떤 비어있는 것을 얘기합니다. 비어있는 공간을 가지고 있는 거, hollow. 자, hollow, 그 다음에 이건 hello. 자, 그런 뜻이 있었습니다.